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는 자의 위로와 없는 자의 풍성이며 천한 자의 높음과 잡힌 자의 놓임되고 우리 기쁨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약한 자의 강함과 눈먼 자의 빛이시며 병든 자의 고침과 죽은 자의 부활되고 우리 생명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주한 자의 정함과 죽을 자의 생명이며 죄인들의 중보와 멸망자의 구원되고 우리 평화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온 교회의 머리와 온 세상의 구주시며 모든 왕의 왕이요 심판하실 주님 되고 우리 영광 되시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장 13절에서 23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들이 떠난 후에 주의 사자가 요셉에게 현몽하여 이르되,
헤롯이 아기를 찾아 죽이려 하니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피하여 내가 네게 이르기까지 거기 있으라.
요셉이 일어나서 밤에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떠나가 헤롯이 죽기까지 거기 있었으니 이는 주께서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애굽으로부터 내 아들을 불렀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라.
이에 헤롯이 박사들에게 속은 줄 알고 심히 노하여 사람을 보내어 베들레헴과 그 모든 지경 안에 있는 사내 아이를 박사들에게 자세히 알아본 그때를 기준하여 2살부터 그 아래로 다 죽이니, 이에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라마에서 슬퍼하며 크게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니 라헬이 그 자식을 위하여 애곡하는 것이라. 그가 자식이 없으므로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함이 이루어졌느니라. 헤롯이 죽은 후에 주의 사자가 애굽에서 요셉에게 현몽하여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가라. 아기의 목숨을 찾던 자들이 죽었느니라.
요셉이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가니라. 그러나 아켈라오가 그의 아버지 헤롯을 이어 유대의 임금됨을 듣고 거기로 가기를 무서워하더니 꿈에 지시하심을 받아 갈릴리 지방으로 떠나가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사니, 이는 선지자로 하신 말씀에
나사렛 사람이라 칭하리라.
하심을 이루려 함이로라.
오늘 말씀 14절에 보면요, 요셉이 일어나서 밤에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떠납니다. 근데 그 애굽으로 떠난 그 사건을 가지고 15절에 보면 헤롯이 죽기까지 거기 있었으니 이는 주께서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애굽으로부터 내 아들을 불렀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시는 것에 대한 얘기를 합니다. 요셉과 마리아와 예수님은 헤롯의 손을 피해서 도망가는 려고 하는 행동이었지만 결국엔 그것이 말씀을 이루는 사건이 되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또 헤롯이 수많은 아이들을 죽입니다. 그렇죠? 그것이 16절이에요. 이에 헤롯이 박사들에게 속은 줄 알고 심히 노하여 사람을 보내어 베들레헴과 그 모든 지경 안에 있는 사내 아이를 박사들에게 자세히 알아본 때를 기준하여 2살부터 그 아래로 다 죽입니다. 대학살이죠, 정말. 예, 애들 다 죽여요. 근데 그 사건도 17절에 보면 이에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그 말씀이 이루어진 거예요. 하나님이 미리 이루어질 것을 아시고 그 말씀을 예언해 놓으셨어요. 예. 그러면서 18절에 라마에서 슬퍼하며 크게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니 라헬이 그 자식을 위하여 애곡하는 것이라. 그가 자식이 없으므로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함이 이루어졌느니라. 미리 예언된 말씀이 이루어진 거죠. 예. 악한 자들은 자기들이 되게 잘나서 자기들이 뭔가를 이루기 위해서 그리고 자기들이 뭔가를 이루었다고 생각합니다. <clears throat> 그러나 그 모든 것도 다 하나님 뜻 안에서 하나님 말씀이 이루어지는 과정이다 라는 것이죠. 또 22절에 보면 그러나 아켈라오가 그의 아버지 헤롯을 이어 유다 임금됨을 듣고 거기로 가기를 무서워하더니 꿈에 지시하심을 받아 갈릴리 지방으로 떠나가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사니 이는 선지자로 하신 말씀에 나사렛 사람이라 칭하리라 하심을 이루려 함이라. 또 말씀이 이루어졌다는 거죠. 어떤 말씀이 이루어졌어요? 나사렛에 가서 살게 된 것. 그 말씀이 이루어진 겁니다. 네. 요셉은 단지 무서웠어요. 무서웠습니다. 베들레헴에 돌아가기 너무 무서웠어요. 왜냐하면 헤롯 왕의 아들이 거기에 있었기 때문에. 근데 꿈에 갈릴리 나사렛이라는 곳에 살라고 해서 거기 가서 살게 됩니다. 결국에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계기가 된 거죠. 이런 모든 것들이 하나님 말씀 안에서 움직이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세상의 모든 것들, 정말 계획 없이 움직인다는 것처럼 보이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 뜻 안에서 결국에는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그 이루어지는 말씀을 우리가 소유한 우리들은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우리는 말씀을 소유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감사해야 돼요. 그리고 말씀을 귀하게 여겨야 되고 말씀을 제대로 붙들며 말씀 안에서 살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보게 되고 역사 속에서 하나님 뜻 안에서 우리는 미리 알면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모습들, 정말 생명의 말씀을 소유한 우리들이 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이 말씀이 이루어지는 이것을 보면요, 그 14절에 보면 요셉이 일어나서 밤에 아기와 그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떠납니다. 그렇죠? 근데 그게 15절에 보면 말씀하신 바 애굽으로부터 내 아들을 불렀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라. 예, 모세의 사건을 연결을 시킵니다. 모세의 사건을 연결을 시켜요. 그렇죠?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 시킨 거잖아요. 출애굽한 얘기거든요. 출애굽 시킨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도 모세처럼 하나님의 백성을 죄에서 출애굽하는 거죠. 죄에서 벗어나게 하시는. 예. 바로 그러한 것을 상징하기 위해서 출애굽하신 거예요. 애굽에서 살다가 나오게 하시는 것.
바로 그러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로 예수님이 바로 모세의 뒤를 이어서 이제는 정말 모세는 그냥 민족을 했지만 온 세상 사람들을 구원의 길로 인도하시는 바로 그 예수님이 그 뜻을 이루시는 것을 보이기 위해서 하나님 말씀을 이루신 것이다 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그렇죠? 그리고 헤롯이 다 아이들을 죽이죠. 그렇죠? 아이들이 죽어요. 그러나 예수님만 살아나시죠. 그것은 애굽의 모든 사람들은 다 죽었지만 어린 양의 피를 묻힌 그 문들만은 다 살아났잖아요. 바로 어린 양이신 예수님은 살아나신 거예요. 살아나신 거죠. 바로 그분이 어린 양이시다 라는 것을 또 우리에게 보여주는 부분입니다. 또 모든 아이들이 죽을 때, 애굽에서 모든 아이들을 그 바로가 죽일 때 모세는 살아났잖아요. 그렇죠? 그 나일강에서 건짐을 받게 되고 그 전에 엄마가 산모가 몰래 키워서, 그렇죠, 살게 하고 살아났잖아요. 그런 것처럼 예수님이 그 출애굽을 시킨 모세를 상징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살아나신 거죠. 바로 그러한 예언이 이루어진 것과 연결을 시키면서 바로 우리 예수님이 바로 구세주다, 메시아다 라는 거예요. 바로 그런 것들을 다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은 이 말씀이 이루어진 것을 보여주고 계시는 것이다 라는 거죠. 그 말씀이 참 재밌어요. 이렇게 깊이 보게 되면 아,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상징과 하나님이 포인트하는 그런 것들이 보입니다. 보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더 말씀을 더 사모하고 더 깊이 묵상하고, 예, 바로 말씀을 배우고 할 필요가 있는 거죠. 그렇죠? 그러다 보면 하나님의 깊은 뜻을 우리가 깨달아 알게 되고, 그것을 알면서의 기쁨, 또 알기 때문에 우리가 행동하고 미리 준비하고 미리 예비하고 예방하고, 예? 또 그리고 하나님이 가라는 그 길로 감으로 인하여 승리하고 지켜주심을 체험하고 그런 거잖아요. 오늘 요셉 같은 경우에도 하나님 말씀 주셔서 가라 그래서 살게 된 거잖아요. 하나님의 지키심, 말씀 속에서 다 그게 다 이루어지는 거거든요. 지키심, 인도하심. 예, 그 놀라운 말씀 우리가 소유한 거예요.
그렇죠? 네. 하여튼 요셉은 말씀 때문에 살게 됐어요. 13절에 보면 그들이 떠난 후에 주의 사자가 요셉에게 현몽하여 이르되 헤롯이 아기를 찾아 죽이려 하니 일어나 아기와 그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피하여 내가 네게 이르기까지 거기 있으라 하시니. 그렇죠? 말씀을 주셔서, 꿈에 말씀을 주셔서 요셉이 살게 됩니다. 마리아와 예수님이 살게 돼요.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한 거잖아요. 야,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시는구나. 예. 그리고 이 말씀 때문에 헤롯이 죽이는 걸 알았어요. 그렇잖아요? 애굽에 가서도 2살 밑에 아이들 다 죽인 거 보면서 아, 저 우리 때문이구나. 그것도 말씀 때문에 안 거거든요. 말씀 때문에 알았어요. 아, 그리고 하나님이 나를 우리 지키시는구나 알았어요. 근데 참 사람이 연약한 게 뭐냐면요. 22절에 보면 그러나 아켈라오가 그의 아버지 헤롯을 이어 유다 임금됨을 듣고 거기로 가기를 무서워하더니, 그렇죠? 하나님이 지키심을 체험해놓고도 두려움 속에 떨고 있는 또 다른 요셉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것이 인간인 것 같아요. 인간인 것 같아요. 예. 그러나 두려움에 떨고 있는 사람에게 하나님 뭐 하십니까? 말씀을 주시는 거죠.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가 두려움에 있습니까? 우리에게 걱정이 있습니까? 근심이 있습니까? 우린 이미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했지만 그래도 우리가 떨 수 있고 근심할 수 있어요. 그럴 때마다 우리에게 말씀 주시는 그 하나님 앞에 말씀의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지키심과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도우심, 바로 그것을 또다시 체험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생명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심에 감사합니다. 이 생명의 말씀을 귀하게 여기고 사모하고 열심히 배우고 열심히 묵상하고 열심히 붙들므로 말미암아 말씀을 우리를 지키신 하나님이심 우리가 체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심 우리가 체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으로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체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정말 걱정이 많고 근심이 많은, 그러한 일도 많은 이 세상에 살고 있지만 우리가 그래서 인간이기에 하나님의 그 은혜를 체험했음에도 불구하고 걱정하고 근심되는 부분이 있을 때 말씀을 붙들고 다시 주시는 말씀 때문에 힘을 얻고 주님 원하시는 그 길로 제대로 나아갈 줄 아는 우리 모두가 되어줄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귀한 생명의 말씀을 주시는 주님께 감사드리며 계속되는 기도 속에 함께해 주셨길 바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